기역 같은 거 확인할 거면은 이십칠의 x, 아, 이십칠의 세제곱근은 삼뿐이다 라고 했을 때 어차피 여기까지 확인해야 돼. 그럼 식 어떻게 쓰라고 했어?
네. X
이십칠의 세제곱근 표현할 거면 거듭제곱으로 쓰는 거야.
X 삼은 이십칠.
x 세제곱은 이십칠. 그래서 내가 넘겨서 는 영.
X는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삼
X
x제곱.
플러스 삼
육 아니 삼
왜 자꾸 이를 곱하는 거야? <laughs> 그냥, 그냥 곱하는 거야.
삼 삼 삼
플러스?
육
구
야, 이 새끼야!
구.
구는 영. 그래서 여기서 삼은 나오지. 근데 내가 여기서도 나온다고 했잖아. 그냥 공식 쓰면 뭐야?
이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구 마이너스 삼십육 삼십육
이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루트 구 마이너스 사의 씨. 그래서 어쩌고 i가 나오는 허수도 있긴 하잖아. 그래서 내가 삼뿐이라고 해서 틀린 거지. 삼이라고 할 거면은 이십칠의 세제곱근 중 실수가 삼이다. 그건 돼. 실수니까.
삼도 있다라 하면 되잖아요.
삼도 있다는 거랑 삼뿐이다랑 다른 말이잖아.
삼도 있다.
삼뿐이다라고 했잖아. 어, 국어인가?
아,
<laughs> 그렇게 해서 방정식으로 진짜 풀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실수라는 말 없으면. 두 번째 거 마이너스 십육의 네 제곱근 중, 그럼 니네가 이거 식 쓰면 뭐야?
X 세제곱.
x, x 네 제곱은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쓰, 일단 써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십육.
그거를 나중에 식을 풀든 안 풀든. 그러면은 네 번 곱해서 마이너스 나오는 거 있었어 없었어? 어차피 없었잖아.
없었어요.
아까 외웠지? 짝수번 곱해서 음수 나오는 거 없다. 그거를 여기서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음, 이거 실수인 게 없지.
X
맞잖아요.
어, 맞지. 그러니까. 그리고 제곱근 삼십육은 이거 중삼 거다. 제곱근 삼십육 어떻게 표현했지?
뿔마 루트 육.
아, 삼십육의 제곱근과 제곱근 삼십육은 다르지 않았어?
뿔마 육.
진짜요?
응.
루트 삼십육은 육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 삼십육의 제곱근이면 뿔마를 했는데 제곱근이 앞에 있으면 그냥 플러스만 썼지.
아, 육. 루트 삼십육.
루트 삼, 이거 그냥 쓰면 루트 삼십육이야. 그래서 계산하면 뭔데?
삼십, 삼십육의 제곱근?
육.
육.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그냥 육이야 지금.
삼십육.
정리한 게. 그럼 육은 뿔마 육이다. 맞아?
저는 삼십육의 제곱근 어떻게 써요?
네.
삼십육의 제곱근?
네.
그냥 삼십육의 제곱근?
네.
그럼 뿔마 육. 너 지금 루트에 루트 씌우고 그 제곱이 안 나올 때까지 계속 가는 거야.
오케이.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오케이.
그냥 하나씩 해야 돼. 한 칸씩. 이거 이대로 표현하고 이게 정리가 되니까 정리를 한 것뿐이지 내가 여기서 제곱근을 구하거나 뭘 더 한 게 아니야 지금. 정리한 거. 그래서 뿔마 때문에 틀렸고, 홀수일 때 삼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내가 아까 얘기했지. 홀수번 곱해서 그러면 양수 나오는 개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한 개.
숫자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짝수번 곱했는지 홀수번 곱했는지 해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영인지가 중요한 거라고.
오케이.
삼보다. 그래서 홀수일 때 양수 나오는 거 한 개였지.
네.
한 개. 하는 거지.
나 실수가 양수구나.
이게 자체
그래서 아까 그 표가 중요한 거야.
아래 거.
니네가 표현을 해서 해야 되는 건 표현을 하고 이렇게 개수로 맞출 수 있는 거는 개수로 맞춰야 되고. 됐어.